크리스챤연합신문 구백팔십육 호 뉴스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미래목회포럼이 민족의 명절인 추석을 앞두고 고향교회 방문 캠페인을 전개하며 경남 산청을 찾았습니다. 특히 산불과 수해로 커다란 피해를 입은 산청 지역을 방문한 미래목회포럼 회원들은 지역교회 목회자들을 위로하고 격려금을 전달했습니다. 대표 황덕영 목사는 고난 속에서도 섬김의 사명을 지켜온 모습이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된다면서 귀한 사역을 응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공이오 WEA 서울총회를 향한 비방과 왜곡이 끈질기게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WEA 서울총회 조직위원회가 정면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조직위 주연종 목사는 WEA 쟁점 토론에 나서 WEA 반대는 실체가 없는 무지와 왜곡의 산물이라며 한국교회가 반대의 선동에 휘둘리지 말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면서 WEA 서울총회가 순수 복음을 확산시키고 정통신앙과 보수신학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총회가 되도록 기도하고 응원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재단법인 기독교 선교 횃불재단이 한국교회 목회자들을 섬기는 이천이십오 년 이 학기 횃불회가 구월 십오일 시작됐습니다. 첫날엔 남포교회 박영선 원로 목사가 한국교회와 목회자가 가야 할 길이란 주제로 강의하며 충성과 인내로 하나님께 찬송이 되는 삶을 살아가라고 당부했습니다. Reposition, 다시 예수님의 겸손한 자리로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횃불의 강의는 십일월 삼일까지 이어지며 건강한 교회, 균형 잡힌 목회에 대해 나누게 됩니다. 예장 대신 제육십 회 총회가 성령으로 제자 삼으라라는 주제로 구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휘닉스 평창에서 개최되어 정정인 목사를 신임 총회장에 선출했습니다. 정 총회장은 한 사람을 제자 삼으셨던 예수님의 사역을 본받을 것이라며 교육하는 교단, 선교하는 교단으로 나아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총회에는 목사 정년 칠십오 세 연장안이 헌의됐으나 부결됐고 더블유이에이에 대한 총회의 입장 표명도 유보하기로 했습니다. 하나님이 심어주신 달란트로 놀랍게 활약하고 있는 인재들을 응원하고 지원하기 위한 인류의 실천 분중문화상 제삼 회 시상식이 구월 십삼일 분당중앙교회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시상식에서는 영화배우 이상윤 씨가 대상을 수상했고 애니메이션 킹 오브 킹스 장성호 감독이 최우수 인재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사장 최종천 목사는 기독문화인들을 통해 그리스도의 나라가 전파되길 원한다며 약속대로 정한 대로 끝까지 인재 지원에 힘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 크리스챤연합신문 구백팔십육 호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인터넷 컵뉴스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